오케이. 자, 오늘 시간부터는요. 자, 어근에, 예, 영어의 어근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 볼게요. 어, 영어는 좀 잡, 잡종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English 계열이라던가 라틴 계열, Greek 계열, French 여러 가지 언어가 혼합이 돼서 지금의 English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라틴이나 Greek 계열 같은 경우에는 마치 우리나라의 한자처럼 어, 기본 의미, 어두, 어근, 어미 이렇게 각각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두는 나중에 정리해 볼 거고요. 어근 같은 경우에 자, 지금 어근이 지금 소개가 된 건데요. 어근 같은 경우에 어, 의미가 어떻게 또 만들어지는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해 볼게요. 네, 일단 root one 해서요. 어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자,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가 age, act라고 하게 되면요. 이러한 어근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뜻이 do, 하다, drive. Drive는 운전하다로 기본 뜻을 알고 계시는데 원래 기본 뜻은요. 힘으로 힘을 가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를 하게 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좀 가지는 그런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힘을 가해서 뭔가 움직이게 하고 하게 하다. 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마 음, 기출 어휘 문제 보시게 되면은 어떤 문장이 있었냐면은 drive me crazy라고 해가지고요. Drive me crazy라고 하게 되면은 예를 들면은 you drive me crazy라고 하게 되, 되거든요. 그럼 이것은 결과적으로 drive는 나, 너를 운전하게 하다 그런 얘기는 아니겠죠. 그죠? 뭐 너가 운전하다 그런 얘기도 아니고요. 그냥 you drive me crazy. 너가 나를 미치게 이렇게 만들어 버려. 그죠? 이런 뭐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drive의 기본 뜻은 뭔가 영향력을 가해서 힘을 가해서 뭔가 하게 하는 거. 결국 내가 미치게 <laughs> 돼버리게 만드는 거니까요. 이런 의미를 가지는 것이다 라고 참고해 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어, age나 act에 해당하는 그런 단어들의 경우에 어떤 단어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줄에서 agent라고 하잖아요. Agent가 우리 보통 이제 생활 속에서도 agent라는 표현을 쓰게 되죠. 오케이, agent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age는 결국은 행동을 하는 것이고 act라고도 될 것 같아요. 그죠? 행동을 하는 것이고요. 이엔티가 붙으면 사람이 됩니다. ENT. 우리가 단어 끝에 ant라던가 이엔티가 붙으면요. 이걸 이 행동을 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여기서 음, 자, agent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 행동하는 사람이다 라가 돼가지고요. 대행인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agenda라고 하게 되면은 행동을 하게 되는 어떤 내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회의의 안건, 뭐 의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번에 오이시디의 안건이 어떻게 된다, 뭐 의제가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agenda라고 하고요. agency는 우리가 agency, agency 많이 하잖아요. 어떤 그것은 어떤 뭐 대리점 이런 공간을 얘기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gitate 가겠습니다. agitate는 행동하게 에이티가 되면요. 여러분, 에이티는 만들다라는 뜻이 돼요. 행동하게 에이티가 붙으면 만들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행동하게 만들다가 되니까 그거 선동하다가 되는 거죠. 행동하게 만들어 버리니까 결국은 선동해서 행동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agitate, agitate 선동하다 알아두시고요. agile이라고 하게 되면은 자, 결국 행동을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민첩한 이런 의미가 되는 거, 민첩하다 agile이라고 해서 agile이라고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act 행동하다, 이건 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고요. action 그죠? 행동 그죠? tion이 붙으면 명사가 되는 겁니다. tion이 붙으면 이렇게 명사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activate는요. 마찬가지로 행동하게 만들다가 됩니다. 행동, act, 행동하게 만들다. 그래서 행동하게 만들다, 활성화하다, 활성화시키다, 행동하게 만들다 라가 되네요. 자, counteract, counter이 반대로라는 뜻이 되거든요. counteract 하게 되면 counter, 반대로 작용하다. 그래서 반작용하다가 됩니다. counter이 반대, 그래서 반작용하다. 자, enact라가 되는데요. 우리가 단어 끝에 뭐가 붙어도 에이티이가 붙어도 뭐뭐하게 만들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에이티가 붙어서 만들다라가 되는데요. 단어 앞에 붙는 경우 있어요. 단어 앞에 엔도요. 이것이 바로 만들다가 됩니다. 만들다가 돼요. 그래서 act가 되는데 act는 행동도 되는데요. 보통 이제 act가 법률이란 뜻도 있어요. 법률이란 뜻도 있습니다. 법률을 통해서 결국 그것에 근거해서 우리가 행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act가 법률이란 뜻이 있고요. 그러면 결국 법률을 만들다 이게 되는 거죠. enact가 결국 법률을 만들다. enact가 법률을 만들다. 그래서 법을 제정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enact가 법을 제정하다. 기억하시고요. interact 상호 간에 작용한다. inter 상호 간에 서로 간에라는 뜻이 되거든요. 되거든요. 그래서 상호작용하다가 됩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명사 interaction이 되겠죠. interaction, interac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transaction, trans는 바꾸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물건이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은 그것이 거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transaction이라고 하게 되면은 그것이 거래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nteract 서로 간에 작용하다, 상호작용하다. Interaction은 명사가 되겠고요. Transaction은 trans, 바꾸다. 그래서 거래하다, 물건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transaction이 취급이나 거래다. 자, react는요. 자, act. 오케이? 자, 어떤 행동에 대해서 어, 이 re는요, 다시라는 뜻도 있지만 back이라는 뜻이 됩니다. act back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뭔가에 대해서 반응을 해 보이는 거죠. 어떤 것에 대해서 다시 반응해 보이는 겁니다. React. 여기 해당하는 명사 reaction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휘를 공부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처럼 우리가 기본적인 어근을 이해해서 단어를 공부하셔도 단어 이해에 도움이 되시고요. 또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늘 어디 속에서? 예, 문맥 속에서 맥락이 있어야 돼요. 맥락이 있어야지. 어, 우리가 사실 단어를 외울 때는요, 단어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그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뇌는 어떤 스토리를 더 기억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도 뭔가 좀 내용을 담아서 공부를 하시고 또 그 단어를 어떤 또 내용 안에 담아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남는다. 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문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문이 좀 글씨가 작을 것 같아서 조금 키워볼게요. 오케이. 네. 오케이, 봅니다. It helps activate the work of your digestive system. 자, 그것이 돕는다. 활동하도록, 활성화하도록 돕는다. 자, 그것이 활성화 시켜준다는 얘기죠. 참고로 동사 동사가 두 개 겹쳤을 때는요, 뒤에 있는 동사가 더 중요합니다. 자, 앞에 있는 동사는 과정일 뿐이고 뒤에 있는 동사가 주동사가 돼요. 의미상 주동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그것은 도와서 활성화시켜준다. 결국 그것이 활성화시켜준다는 얘기죠. 자, 너의 소화 시스템의 work, 활동을 활성화시켜줍니다. 가 되죠. 오케이. 두 번째, the burglar alarm is activated by movement. The burglar alarm, 도난경보기가요, is activated. 활성화된다, 활성화된다, 또 작동된다도 되겠죠. By, 무엇에 의해서? 움직임에 의해서 활성화되어진다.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We interact with a large number of people on a daily basis. 우리는 interact with, interact with, 교류합니다. 누구와 함께 교류? A large number of people, 많은 수의 사람들과 교류합니다. On a daily basis. 매일매일. 이게 되죠.
세 번째, to become a real family. To become a real family. 진짜 가족이 되기 위해서, 진짜 가족이 되려면 all family members, 모든 가족 멤버들은요, must interact closely with. 자, 모든 가족들은 must interact with, 상호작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긴밀하게 상호작용해야 됩니다. 다른 멤버들과. 오케이. 자, 다음 가죠. Such regulation have not yet been enacted. 자, 그런 규제들은요, not yet, 아직 뭐뭐 않다입니다. 아직 뭐뭐 않다. 아직 enacted. 자, 이게 실행되지 않았다인데요. 좀 바꿀게요. 제정되지 않았다. 오케이. 제정되지 않았다 라고 바꾸고 있습니다. Act, 법률화 하다가 되니까요. 법률로 만들다가 되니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such regulation, 그러한 규제들은 not yet, 아직까지, 아직까지 not enacted, 제정되지 않았다, 정해지지 않았다, 합법화되지 않았다 라가 되겠죠. The government announced last month that it would enact similar legislation soon. 정부는 발표했습니다. 지난달에요. It, 정부가 would enact, 제정할 것이라고, 유사한 법률을 곧 제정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오케이. 자, it is a normal reaction to life-threatening situation. 자, 그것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To 뭐에 대해서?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이다 라가 되겠죠. 자, it is a great way to learn about chemical reaction. 자, 그것은 좋은 방법이다. 뭐 하는 좋은 방법이죠? 뭐 하는 좋은 방법이죠? Chemical reaction, 화학 반응에 대해서 배우는 좋은 방법이다 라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반드시 단어와 예문을 함께 매일매일 공부하실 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살짝 보시면 제가 앞으로 공부할 어근을 이렇게 정리해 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어, 어근도요, 하나하나 보는 것도 좋지만 좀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매일매일 보는 버릇을 하면 음, 그런 습관을 들이시면 훨씬 더 빨리 수월하게 자기 언어로 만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볼게요. 자, age act는 뭘 하다. alter는요, high란 뜻입니다. alter는 다른 것 또는 바꾸다란 뜻이고요. 우리가 amateur, amateur, 아마추어, 아마추어 하는데 뭐 에이엠은 love란 뜻이고요. animal, animal이라고 하죠. animal, animal, 동물이라고 하는데요. 애니메이션이라고도 하잖아요. life, mind, 숨. 이거 호흡입니다. 숨을 불어넣다, 숨결을 불어넣다, 뭐 이런 기본 뜻이 있다는 얘기죠. apt는 적절하다라는 뜻입니다. arm은 우리가 weapon, 무기란 뜻이 있어요. art는 skill, audio, audio 하죠. hear, 듣다. base, 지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lower, 낮은, 낮추다라는 뜻이 있고요. bat는 우리가 배트라고 하죠. 배트, 그죠? 야구 배트라고 하잖아요. strike, 치다, 때리다는 뜻이 있고요.
Belle, 아름다움이란 뜻도 있고 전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아주 옛날 영화긴 한데 미녀와 야수 Beauty and Beast라는 영화를 보면 아마 그 주인공 여자 이름이 벨이었을 거예요. 벨. 아름답다는 얘기죠. 미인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Belle, Belle, Belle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도 아마 계실 것 같아요. 자, 근데 반대로 전혀 다른 뜻으로 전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캡. 우리가 모자를 캡이라고 하는데 기본 뜻이 head에서 온 겁니다. 머리란 뜻이죠. 자, cede, cede, cess 가다란 뜻입니다. sell, 우리가 엑셀, 엑셀을 밟아라라고 하는데요. swift, 빠른이란 뜻이 됩니다. 자, sense 하면 assess, 평가하다도 되고요. scent는 우리가 액센트가 어떠하다라고 하는데요. 노래하라는 뜻입니다. cept는 잡다라는 뜻입니다. accept, 받아들이다. 받아들이다는 것은 결국 그걸 잡는다는 뜻이죠. 자, 여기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